열 군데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를 저는 해봤어요. 책을 내는 거고, 사람들 컨설팅도 해봤고요. 그냥 워크샵 뭐 이런 것도 해봤고, 강의, 광고 수익도 있었고, 남들을 위해서 보도자료를 쓰고 그걸 배포하는 일도 해봤어요. 언론사처럼. 광고 대행도 해봤어요. 광고 수주를 맡아서 대신 글을 대신 써주는 것도 해봤고요. 쿠팡 파트너스 같은 affiliate 프로그램도 해봤어요. 퇴사하고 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쫙 펼쳐놓고 하나씩 다 해봤어요. 안녕하세요, 마작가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 퇴사를 했으니까 만 이 년이 조금 넘었거든요. 저는 맨 땅에 헤딩하듯이 그렇게 퇴사를 했어요. 뭘 준비하고 나온 게 아니라 일단은 뭔가가 있을 거야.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그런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혹은 불안함, 막연함, 조급함 섞여 있으실 거예요. 저 역시 그랬고요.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서 지금 직원 일곱 명이 있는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어요. 무엇이 저의 이런 아주 작은 성공 이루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배운 것들을 오늘 여러분들하고 짧게 공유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시장 확인이에요. 대부분 사업하시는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수요가 있는지 이거를 확인해야 되는데, 내가 가진 아이템은 대박이야. 또 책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책을 냈지만 이 책은 와 재밌을 것 같아, 대박이야. 시장을 확인해 봤나요? 수요가 있는지 확인도 안 해놓고 무작정 뛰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아무리 아이템이 좋은들 그거를 살 사람이 없으면 그게 바로 실패잖아요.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일곱 명까지 회사를 키우게 된 핵심적인 이유는 시장을 제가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저만의 틈새 시장을 찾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 시장에 수요가 있다, 그걸 깨달았어요. 여러분이 뭔가를 하고 싶다면 그 수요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 수요는 신문이나 잡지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자연스럽게 두 번째, 피보팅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일로 갈까 저리 갈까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과정을 말하거든요. 거기에는 공부도 들어가고 실제 실행도 들어가요. 저는 맨 땅에 헤딩하고 지금까지 가짓수 있죠? 어, 어떤 일로 돈을 벌었냐. 저의 수익 파이프라인이 열 개가 넘어요. 열 군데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를 저는 해봤어요. 책을 내는 거고, 사람들 컨설팅도 해봤고요. 그냥 워크샵 뭐 이런 것도 해봤고, 사람들 가르치는 거, 강의, 광고 수익도 있었고, 남들을 위해서 보도자료를 쓰고 그걸 배포하는 일도 해봤어요. 언론사처럼. 광고 대행도 해봤어요. 광고 수주를 맡아서 대신 글을 대신 써주는 것도 해봤고요. 쿠팡 파트너스 같은 affiliate 프로그램도 해봤어요. 퇴사하고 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쫙 펼쳐놓고 하나씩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피보팅을 왜 하라고 하냐면요, 시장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기 때문이다. 글쓰기라는 저의 핵심적인 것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것도 결국에는 상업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걸로 먹고 살려면 시장에 나가야 되는데 제가 다양하게 이런 pivoting을 해봤다는 거죠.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툭 던졌을 때 반응이 오는지, 실제 사람들이 이거를 원하는지, 이거는 제, 정말 제 꿀팁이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크몽 같은 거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아이템이 있다? 사람들이 뭐 많이 있든 없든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해보세요. 문의가 오는 횟수라든지 아니면 실제 거래가 성사된 횟수, 이런 것들이 바로 시장을 보여주는 지표들이거든요. 이거는 겉에서 봐서는 절대 몰라요. 본인이 해보고 와, 이거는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네? 근데 내가 노력은 많이 안 하면서 부가가치를 할 수 있네? 이런 식으로 실제 시장에서 손을 이렇게 대고 hands-on하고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유튜브에서 잔소리하는 거는 이런 것조차 해보지 않고 뒤에 이렇게 앉아서 아, 내가 원하는 걸로 뭐가 돈 벌 방법이 없을까 이제 생각만 하신다는 거죠. 시장을 확인해라. 두 번째, 그 시장을 확인하기 위해서 pivoting을 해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한 번에 해결되는 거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럼 이 pivoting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느냐? 정말 정말 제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몰빵하지 마라. 올인하지 마라. 전략에서도 나오죠. 빅 베트 전략이 있고 옵션 전략이 있어요. 옵션 전략은 여러 가지 중에 어, 포트폴리오를 쭉 펼쳐놓고 그 중에 잘 되는 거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안 되는 거는 자연스럽게 도태시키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pivoting은 어떻게 하냐면 작게 테스트하듯이 해보셔야 돼요. 저도 제가 지금 뭐 일곱 명까지 키웠다고 하는 이것도 테스트로 시작을 했어요. 테스트, 아주 작은 테스트로. 테스트가 성공하면 또 다음 테스트. 제가 이거 말씀드린 적 있어요. 예전에 기가찬이라고. 기대 수준을 가지고 가정을 한 다음에 찬찬히 테스트해보라. 이 사이클을 여러 번 돌리면 사업적으로도 자신만의 아이템을 찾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경제적 자유, 또 자기가 통제하는 인생 살 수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고유하잖아요. 남들한테 맞는 게 나한테 맞는다고 보장할 수가 없어요. 누르면 내가 딱 버-, 반응하는 그런 버튼이 다 다르거든요. 그 버튼을 찾으셔야죠. 그죠? 결국에는 이런 방법이 답이다. 네 번째예요. 크게 생각하자예요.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 아니고 정말로 크게 생각하는 만큼 크게 사업하고 크게 성과를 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처음에는 이제 개인 사업자였어요. 근데 중간에 법인 사업자로 바꿨어요. 그걸 검색을 하잖아요. 제가 아마 이거 비교한 글을 한 백 개는 봤을 거예요. 다들 비교하는 게 세금이에요. 세금. 되게 테크니컬한 부분에서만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인간의 인생을 봤을 때 부동산 연봉은 어느 정도 나와야 되고 또 결혼은 몇 살에 해야 되고 노후 보장을 위해서 뭐 돈은 이렇게 모아내고, 이게 인생의 전부가 아니잖아요. 아주 기술적인 면들이에요. 네가 좋아하는 일, 네가 타고난 천성과 기질을 발견해서 그걸로 의미 있는 삶을 사느냐가 저, 저에겐 핵심이거든요. <laughs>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법인 사업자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개인 사업자는 개인이에요. 그래서 개인이 죽거나 폐업하면 끝이에요. 법인은 하나의 인격체로 쳐요. 그래서 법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죽어도 앞으로 갈 수 있고, 애플은 스티브 잡스가 죽어도 애플스러움을 유지하면서 가잖아요. 지금 제가 하는 이 회사와 사업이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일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그러고 있고 이거를 저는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법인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말씀을 왜 드린 거냐면 생각할 때 너무 그런 돈 뭐 이런 거 위주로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단순히 오만 원, 십만 원을 버는 게 아니라 더 길게 우리, 우리 채널 여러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런 일인지가 중요해요. 그러면서 남들에게 의미도 줄 수 있느냐. 돈을 벌면서도 내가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실패해도 실패가 아닌 거예요. 이건 맨땅에 헤딩하면서 지금은 어, 제가 하고 싶은 일이거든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이거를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을 하고, 물론 앞으로 회사도 더 키우고 싶고 저 자신도 작가로서 더 많은 책 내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요. 여러분, 그 게으름 피지 마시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먹고 살 수 있어요. 자기가 통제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남이 자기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시는지 자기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용기를 내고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도움, 이런 이야기들, 이런 문화, 제 유튜브뿐 아니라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드리는 뉴스레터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